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서 6장 1절부터 8절, 이사야서 6장 1절부터 8절입니다. 저와 함께 1절부터 8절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고 세랍들이 모시고 섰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어 그 둘로는 자기의 얼굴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자기의 발을 가리었고 그 둘로는 날며 서로 불러 이르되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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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이같이 화답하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터가 요동하며 성전의 연기가 충만한지라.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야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하였더라. 그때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의 임재와 부르심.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임재 하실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어떻게 꼭 우리를 새로운 곳으로 부르시는지에 대해서 이사야서를 통해서 한번 묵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의 본문의 배경은 주전 739년으로 여겨집니다. 주전, 기원전 739년. 이때가 이제 북이스라엘에는 남과 북이 여전히 갈라져 있는 상태에서 북이스라엘에는 호세아 선지자가 활동을 하고 있었고, 남유다에는 이사야와 더불어서 미가 선지자가 활동하고 있을 때입니다. 이 당시에 이제 시대 상황이 중요한데 아시리아라고도 불리는 앗수르가 세력을 넓히고 있을 때였습니다. 점점점 강성해지고 있을 때여서 이제 북이스라엘은 북쪽에 있기 때문에 아시리아의 어떤 그 지배를 당할 위험이 컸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이 계속해서 남유다에게 동맹을 체결하자, 동맹을 체결해서 대항해서 싸워야 된다. 이런 압력을 불어넣을 때였습니다. 당시 남유다 왕국의 10대 왕이었던 웃시야는요, 길고 번영된 재임 기간을 보냈습니다. 웃시야 왕 그러면은 그래도 갈라진 남북 시대에서 나름의 어떤 일을 한 왕으로 여겨지는 왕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길고 번영된 재임 기간을 보내다 보니 마음이 교만해졌습니다. 그것도 아주 심히 교만해졌습니다. 그래서 성전에 들어올 때에는 자신의 죄를 돌아보고 내가 죄인임을, 내가 지은 죄를 고백하면서 들어와야 되는데 자신의 죄를 깨닫지도 못한 채 성전에 들어옴으로 말미암아 문둥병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전에서 쫓겨나게 되면서 그가 이제 죽게 되었죠. 오늘 읽은 이사야 6장 1절은 그 왕이, 그 웃시야 왕이 죽을 때, 그렇죠? 죽을 때, 그때 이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그런 이사야의 내용입니다. 신비한 이제 스랍이라는 천사가 나옵니다. 모습은 무엇이 됐건 간에 스랍이라는 천사가 이제 여기에만 나옵니다. 이사야에서 여러 천사, 뭐 미가엘 천사 등등 여러 천사들이 성경에 나오는데 스랍이라는 천사는 여기에만 등장합니다. 근데 이 스랍이라는 천사가 여기에만 등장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스랍이라는 천사의 그 스랍의 뜻이 불에 타는 자입니다. 불에 타는 자. 활활 불이 타오르는 자입니다. 그게 스랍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 뒷부분에 이제 얘기를 할 텐데, 왜 불에 타는 자라는 뜻을 가진 스랍 천사가 성전에 나타나 이사야를 부르시는가? 당시에 그 유다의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유다의 지도자들은 하나님과 맺었던 언약을 저버렸습니다. 하나님과 맺었던 언약을 저버렸다 그러는 것은 율법을 어겼다라는 뜻도 있지만은 약속을 중하게 여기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겠죠. 언제나 우리가 지금 수요일마다 공부하고 있지만 계속 성경에서 계속 반복되는 얘기 중에 하나가 계속해서 그 모세 출애굽 때에 시내산의 언약으로 돌아가야 된다. 시내산의 언약을 지키지 못했다. 시내산의 언약을, 하나님과의 그 약속 관계를 지키지 못했고 그로 말미암아 죄가 들어왔고 죄가 장성함으로 말미암아 그 땅에 불의와 공의가 사라지고 불의가 자리 잡았다. 이것이 어떤 이스라엘이 계속해서 넘어지는 그런 패턴이었죠. 이때도 그랬습니다. 지도자들이 하나님과 맺었던 언약을 버립니다. 우상을 섬깁니다. 불의를 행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태우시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스랍 천사를 성전에 보냅니다. 그릇된 성전부터 태워야겠다. 그래서 심판하는 그 정결케 하는 불 혹은 정화의 불로 나타났다라는 의미가 있겠습니다. 지난 수요일에 함께 공부했던 것처럼 죄악을 태워버리는 그 심판의 불로 인해서 새 예루살렘이 세워지고 회개하고 돌아온 자들로 그곳이 채워질 것이다 라고 하는 어떤 그런 비전으로 이사야서가 쭉 끌고 가는 것이죠. 스랍 천사들은 나와서 나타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다. 그분이 거룩하시다. 만군의 여호와다. 아시리아이건 바벨론이건 그런 나라의 강성한 제국의 그런 세력들이 있지만은 여호와가 만군의 여호와다. 비할 바가 없다. 비할 수가 없다. 그분이 거룩하다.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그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한 것을 이사야가 보게 됩니다. 이때 거룩한 백성이어야 함에도 거룩하지 못한 이스라엘의 모습을 통해 이사야는 자신의 모습을 보는 것입니다. 거룩한 사람이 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거룩하지 못한, 그러니까 본인이 거룩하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을 그냥 인지하지도 못한 채 살다가 하나님의 거룩이라는 그것을 만나게 되면 나 자신의 얼마나 불의함과 어그러짐과 뒤틀려짐과 죄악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 내가 정말 하나님의 임재 앞에 부적절한 존재구나. 이게 확 오는 거예요. 우리도 이게 이제 이스라엘은 이사야가 이스라엘의 그 남유다건 그 북이스라엘을 통칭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이라고 제가 얘기할 때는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그 부적절함을 상징하는 것도 있지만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날 때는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직면하게 됩니다. 교회에서 제가 아무리 뭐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얘기하고 성경을 얘기해도 느낌이 없죠. 근데 어느 순간 아, 하나님이 참 거룩하신 분이구나.
그분이 참 정결케 하는 불이구나. 이렇게 딱 만나게 되면 딱 처음 오는 것이 나의 죄인됨을 깊이 깨닫습니다. 이게 내가 죄인이다라는 말이 그냥 교회에서 늘 듣는 어떤 그 statement나 그런 말이 아닙니다. 아, 내가 정말 죄인이구나. 그걸 깨닫게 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부적절하구나. 정말 부적절하구나. 내가 그동안 얼마를 교회를 다녔건, 내 직분이 뭐건, 내가 어떤 일을 이루었건 상관없이 내가 그분 앞에 딱 나가니까 아, 정말 부적절하구나. 내가 그분 앞에 설 수가 없는 존재이구나. 감히 가까이도 할 수 없구나. 그래서 이사야 입에서 나오는 첫 말이 뭡니까? 화로다. 다른 말로 하면 큰일 났다. 그러니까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다. 같은 말이에요. 화다, 망했다. 우리도 이제 뭐 농담처럼 하는 말은 빼고요. 정말 살면서 망했다, 망했다, 뭐 이런 이거보다 더 심각한 말을 하는 거예요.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 죽었다. 살 길이 없다. 이분 앞에 내가 무슨 탈출구가 있나. 그런데 이렇게 자신의 부정함을 인식한 이사야를 스랍 천사가 중재를 합니다. 중보를 하는 거죠. 스랍 천사가 불에 타는 자. 그렇기 때문에 성전 제단에서 뜨거운 숯을 가져다가 이사야의 입술에 닿게 합니다. 성전 제단에 있는 뜨거운 불, 그 불로 이사야의 부정한 입, 입술을 닿았다는 것은 그냥 이사야의 입만 부정했다라는 것이 아니라 이사야의 그 모든 존재가 부정한 건데 그것을 상징하는 입에다가 숯이 단 겁니다. 마치 모세를 하나님이 부르실 때 가시떨기 나무가 타지 않는데 거기 있는 불 보면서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거룩한 곳인데 네가 어떻게 너의 그런 신을 신고 그 자리에 설 수 있느냐 라고 했던 것과 그냥 같은 consistent해요. 일관적입니다. 그러면서 악과 죄를 사합니다. 여기 이제 우리가 찬송가 부를 때 지난주인가요? 그때 제단 숯불 그 입술에 이 입술에 대니 어찌 주저할까? 주여 나를 보내소서, 보내주소서. 그게 여기서 나오는 것이죠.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해 갈고. 이사야가 그 음성에 대답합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나를 보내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임재, 거룩한 성전에 있습니다. 이 성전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있습니다. 우리를 태우신다라는 거예요. 교회의 이 예배당, 거룩한 곳에 들어올 때마다 하나님은 우리를 태우기 원하십니다. 헛된 욕망, 거짓, 죄악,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태우기 원하십니다. 이 자리에 올 때마다 우리는 불에 타야 합니다. 성령의 임재로 인한 막 어떤 흥분, 그것만 불에 타는 증거는 아닐 것입니다. 그것도 있겠죠. 하지만 하나님이 말씀으로 성령으로 나의 양심을 때리시고 돌같이 굳은 마음을 때리시고 나같이 허물 많은 자에게도 어떻게 당신 독생자의 보혈의 피로 나를 적셔주시나, 그렇게 나를 태우시고 정화시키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우리를 성전에서 정결케 하십니다. 그래서 성전이라는 곳은 그냥 오늘 이사야가 봤던 환상은 그 예루살렘이라는 지리적 도시에서 어떤 종류의 건축 양식에 따라 가지고 지어진 성전 안에서 하나님이 임했다, 이 뜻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임한 새 예루살렘, 하나님의 임재, 그곳이 성전이라는 것이죠. 부르심이 뭡니까? 부르심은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라기보다 제일 처음 시작은 나의 어그러진 죄악을 보는 데에서 시작되는 겁니다. 그게 부르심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대비되면서 부르심은 거기서부터 싹 틉니다. 어찌할꼬, 어찌할꼬. 나는 한탄이 영혼 깊은 곳에서 나오게 됩니다. 화로다, 나로 망하게 되었다. 무슨 말입니까? 어찌할꼬, 어찌할꼬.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새벽 예배 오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어찌할꼬라는 고백을 한 적이 언제이십니까? 그 마지막이 언제이십니까? 행여나 하나님 앞에 나의 존재의 가슴을 치면서 아, 주님 어찌할꼬. 그러니까 이루어지지 못한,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나의 욕망의 그 기도 제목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어찌할꼬, 그런 어찌할꼬가 아닙니다. 나의 이 죄악된 이 존재에서 오는 하나님 앞에 주님 어찌할꼬, 나를 어찌할꼬, 이런 나를 어찌할꼬. 그게 언제입니까? 행여나 우리는 그런 어찌할꼬라는 고백도 없이 그냥 다 괜찮은 것처럼 그렇게 계속 하루, 1년 그렇게 보내고 있지 않습니까? 어찌할꼬. 나의 현실을 보면 어찌할꼬라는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 부르심은 어찌할꼬라는 고백이 나올 수밖에 없는 나의 현실에서 하나님의 현실로 나를 보게끔 인도합니다. 그러니까 더 큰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하는 겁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숱한 지도자들이 내가 인생의 주인이다. 그래서 내 뜻대로 내 삶을 주장하겠다. 내가 크다. 내가 맞다. 내가 옳다. 세상은 내 중심으로 돌아가는 거다. 라고 하며 자신의 큼을 자랑하며 살 때 그들은 심판의 불에 다 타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는 내가 크다라는 말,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다라는 그 생각이 얼마나 거짓이며 환상이었는지를 깨닫게 하십니다. 예배가 그런 것입니다. 성경 공부가 그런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성경 공부를 하면서 찬양을 드리고 함께 손잡고 기도하고 말씀을 묵상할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것이 무엇입니까? 나의 작음을 깨닫는 것입니다. 언제나 그렇습니다. 나의 작음을 깨닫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옷자락이 가득한 성전 안에 거하지 않고는 나의 작음을 깨달을 길이 없습니다. 나의 죄악과 어긋나고 뒤틀려진 그런 나의 존재의 현실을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현현이 있는 그 거룩한 성전에서 우리는 나의 작음을 봅니다. 그런데 나의 작음을 보는 데에서 멈추지 않는 것이 은혜입니다. 나의 작음을 보는 데에서만 멈추면요, 우울증에 빠집니다. 계속 스스로를 비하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에게 당신의 그 거룩하심으로 당신을 드러내셔서 우리의 부적절함을, 죄악에 물든 마음을, 우리의 그런 존재를 드러내시지만 거기서 멈추지 않고 하나님의 크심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의 크심을 보여준다는 것은 하나님의 더 큰 세계, 깊고도 넓은 세계가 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죄악에 물드는 것이 뭡니까? 죄악에 물들면은요, 나의 작은 세계에 가두어지는 게 죄입니다. 그냥 윤리, 도덕적인 죄만 죄가 아닙니다. 죄가 일으키는 파생 상품, 이게 뭐냐? 죄가 일으키는 것은 나로 하여금 작은 세상에 머물게 해서 이게 전부인 것으로 만드는 겁니다. 이게 전부다. 근데 하나님이 임하면 하나님이 그게 전부가 아니야. 다른 세상이 있어. 더 큰 세상이 있어. 네가 사는 방식이 다 전부는 아니야. 다 너 다르게 살아갈 수 있는 방식이 있어.
다른 언어의 삶이 있어. 다른 음식, 다른 취미, 다른 생활의 철학, 이것이 있어. 회개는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데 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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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 그러면은요, 하나님 앞에 미안한 마음을 가지고요, 그 미안한 마음으로 막 울고불고 하는 어떤 그런 걸 회개라고 많이들 생각하십니다. 그거는 그냥 회개의 작은 파편입니다. 회개. 진정한 그 회개의 더 큰 그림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더 큰 세계를 보는 게 회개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미안한 감정이 들어가지고 그 전에 행하던 것을 하지 않는 거, 그거 얼마 못 갑니다. 얼마 못 갑니다. 며칠? 길어야 몇 달 갈까 말까입니다. 회개는 내가 이게 전부인 줄 알고 내 손에 뭔가를 붙잡고 있었는데 더 좋은 게 보이는 겁니다. 더 큰 게 보이는 겁니다. 더 나은 것 보이는 겁니다. 그게 보이니까 내 손에 쥐고 있는 거를 그냥 놓는 것. 이 방식, 이 삶의 방식, 이 어떤 나의 삶의 철학, 이런 것들을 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방식으로 넘어가는 것이죠. 그게 회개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어렵게도 느껴지지만 어떻게 보면은 어렵지도 않은 겁니다. 더 좋은 게 있는데 그걸 뭐 내가 하나님 앞에 미안한 마음을 막 북돋아 일으켜가지고 그것을 내가 억지로 억지로 쥐어짜듯이 그것을 금하고 안 하고 그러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주와 함께 길 가는 것이 즐겁게 회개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임재는 우리를 부르십니다. 나의 작음을 보고 하나님의 크심을 보게 하십니다. 나의 죄를 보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보게 하십니다. 나의 부적절함을 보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보게 하십니다. 나의 약함을 보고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보게 하십니다. 나의 어리석음을 보고 하나님의 전지하심을 보게끔 하십니다. 그래서 부르심은 언제나 나를 넘어서는 삶으로 인도합니다. 나를 넘어서, 그러니까 크리스찬은요, 자신을 넘어서는 삶을 사는 사람들이어야 합니다. 대단한 걸 이룬다는 뜻이 아닙니다. 나의 죄로 말미암은 그 나의 작은 세상을 넘어서는 삶을 사는 것, 부르심입니다. 목사만 부르심입니까? 평신도로서 내가 어떤 직장에서, 어떤 직업에서, 어떤 일터에서, 어떤 모양으로 살든지 간에 다 그곳이 부르심입니다. 왜냐하면 나를 넘어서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그 하나님의 성전에서 오는 제단의 그 숯불이 내 마음에, 내 존재에 다하기 때문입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 하나님으로 충만한 새 세상을 보았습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하나님 없는 자신만의 왕국으로 치닫고 있을 때 그는 하나님의 임재로 충만한 새로운 세상, 정의와 사랑이 넘치는 새로운 세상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한 공상이 아니었습니다. 창세기 1장과 창세기 2장이 그려내었던 천지창조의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조화롭고 모든 것이 온전하고 모든 것이 완전한 그때로 돌아가는 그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고 이웃과의 사랑이 온전한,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이 십자가의 횡과 종이 온전한 그 관계 속으로 돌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임을 이사야는 성전에서 그 환상을 본 것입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충만한 세상이 어떤 세상입니까? 사랑과 정의가 충만한 세상입니다. 사랑과 정의가 가득한 세상. 그것을 이사야는 꿈꿨습니다. 본 것입니다. 교회라는 건물이 가득한 세상을 이사야가 꿈꾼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진리가 가득한 세상, 하나님의 용서가 가득한 세상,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세상, 하나님의 정의가 가득한 세상. 이사야는 정화의 불로 이스라엘을 태우는 하나님의 심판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은 심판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심판을 통하여서 새롭게 하시고자 하는 것이 그분의 목적이었습니다. 지난 수요일에 이사야서의 가장 강력한 밑바닥에 흐르는 주제가 뭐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까? 다 잘려진 나무처럼 황폐해져서 그루터기만 남을 것이지만 하나님은 그 그을린 그루터기가 심판을 통해서 불에 탄 그루터기가 거룩한 씨앗이 되어 다시 살아나 새 예루살렘, 새 세상 만들어가는 그런 세상, 그것을 이사야가 본 것입니다. 그루터기 같은 하나님이 우리를 태우십니다. 그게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심판의 어떤 채찍질이겠죠. 주의 지팡이와 주의 막대기가 우리를 그렇게 때리십니다. 하나님의 불이 우리를 태우십니다. 그래서 그루터기만 남은 것 같은, 그렇게 낮아지고 낮아지고 아무것도 아닌, 창세기에서 먼지가 인간이 됐던 것처럼 다시 나의 교만했던 모든 것들, 나의 바벨탑이 다 무너지고 먼지밖에 남지 않은 그런 그루터기 같은 나를 하나님이 부르시는 것입니다. 다시 일어나라. 너는 거룩하다.
너는 거룩한 새로운 씨앗이다. 그래서 거기서부터 새로운 하나님의 일을 나를 통해 우리를 통해 이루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단에 오실 때마다 불에 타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으로, 찬양으로, 어떤 것이든지 간에 이 제단에 오실 때마다 불에 타는 아픔을 경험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도 모르게 문득 어떡해요 하나님, 나 어떡해요, 이런 말이 여러분의 가슴 깊은 곳에서부터 진정으로 예배 때마다 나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때 하나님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실 수 있길 바랍니다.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나를 위하여 갈고, 그때 주님께 응답하십시오. 주님, 이런 나라도 이런 나라도 괜찮으시다면, 이런 교회라도 괜찮으시다면, 주님, 나를, 우리를 당신의 새 예루살렘을 위해, 새 이스라엘을 위해, 사랑과 공의가 충만한 그 세상을 위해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나갈 수 있는 저 여러분, 또 우리 교회 다음 세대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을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의 임재가 그 옷자락이 가득한 성전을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우리의 연약함과 죄악된 모습과 부적절함을 깨닫습니다. 어찌할꼬 어찌할꼬 주님 부르짖습니다. 그때마다 주님, 제단 숯불에서 숯불을 가지고 우리의 영혼을 태우사 다시 정결케 하시는 주님을 우리가 만납니다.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주님이 말씀하실 때, 주님, 이런 나라도 이런 우리라도 괜찮다면 보내어 주시옵소서 라고 작은 응답을 주님께 드립니다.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사랑이 가득한 세상을 위하여, 주님의 공의가 가득한 세상을 위하여 제단 숯불로 우리를 태우사 거룩한 씨앗이 되어 주님의 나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다시 우리를 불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하신 기도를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